안녕하세요. 더기꿀입니다. 이번 교환 물건은 이렇게 인스랑 떡메 한 권이랑 떡믹은 떡메 믹스요. 그리고 제 거 인스, 그리고 슬라임, 클리어 슬라임, 그리고 딸기 우유 슬라임이고요. 약간 퐁식 말랑 느낌이고요. 얘는 폼 볼이 들어간 슬라임이에요. 얘는 폼 볼 탈출이 없어요. 느낌도 좋은데 이거는 폼 볼 탈출이 되게 심해요. 느낌은 좋은데 탈출이 너무 심합니다. 이거는 탈출 없어요. 요거 빼고 요 세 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수봉이 있어요. 지오마이랑 교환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이게 뭔지 몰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뜯다 보니까 이렇게 찢어졌네요. 짜잔! 이렇게 이쁜 거였는데 제가 이렇게 뜯어가지고 너무 미안해요. 이거 지오마이가 만들어준 거예요. 지오마이랑 교환했던 건데 인스도 엄청 예쁘죠? 고퀄이네요. 요건 뭐죠? 얘는 멍멍이에요. 얘는 제 거예요. 알죠? 멍멍이? 이렇게 했어요. 너무 미안합니다. 다음에 저도 이런 거 만들어서 교환이나 이벤트 하려고요. 그리고 인스들이 이거 다 교환했던 거거든요. 근데 제가 포장을 뜯는 게 좀 너무 미안해요. 그래서 이번에는 포장을 안 뜯을게요. 다 아마 고퀄일 거예요. 다 지오마이랑 교환을 했거든요. 지오마이는 고퀄 위주로 보내줘요. 그래서 봐야 되나 이거? 안 봐도 이뻐요 이거는. 네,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교환 물건을 준비했어요. 그냥 이것만 그냥 안 뜯을게요. 이거 망가질 것 같네요. 아, 보고 싶은데 이거 너무 이쁜 거 많이 들어있는 것 같거든요. 딱 봐도. 그쵸? 어떡하지? 아, 이거 봐요. 예쁠 거예요. 그리고 여기 정국. 제가 방탄 진짜 좋아하는데요. 이것도 제가 정국 좋아한다고 해서 보내준 것 같아요. 이렇게 더포교 물건을 준비했습니다. 교환하고 싶은 친구들은 더포교 오픈 채팅방 들어와서 신청하시면 돼요. 지금까지 더기꿀의 더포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